고요한 달리는 지하철 안 비옷 여러 장이 바닥에 쏟아져 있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우왕좌왕하고 계셨는데요. 잠시 뒤 한국인들이 다가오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해당 사연은 캐나다인 캐롤라인 씨가 제보해주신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온 캐롤라인입니다. 저는 토론토에 있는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캐나다에서 가장 큰 은행 중 하나로 국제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해외 출장을 자주 나간답니다. 개인적으로도 여행을 좋아해서 상당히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경험해보았다고 자부할 수 있답니다. 개인적으로는 태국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동남아시아 여행을 즐겨했습니다. 캐나다보다는 생활 수준이 좀 떨어지는 나라이긴 했지만 여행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나라였고 무엇보다 동남아 사람들은 친절했기 때문에 더욱 여행을 즐겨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미소가 가득한 동남아 사람들과는 다르게 중국과 같은 동아시아 사람들은 목소리도 크고 화도 잘 내고 사기도 잘 친다는 소리를 들어서 딱히 여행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는 않았어요. 한국 또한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말은 들었지만 중국, 일본을 생각하면 굳이 가고 싶지는 않았어요. 신뢰도가 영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이나 일본으로 해외 출장을 갔을 때도 왠지 모를 음침함과 위생 때문에 숙소에만 있다가 바로 비행기를 탔죠. 저는 특히 중국의 안 좋은 기억이 엄청 컸기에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위해 한국으로 출장을 가라는 겁니다. 저는 보통 출장 간 김에 그 나라에서 며칠 즐기고 오는 편이었기에 한국으로 출장 간다는 건 썩 내키지 않았습니다. 내심 다른 직원들이 다녀오기를 바랐지만 모두 이미 일정이 있어 저만 한국으로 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솔직하게 말하자면 너무 싫었습니다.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대충 유튜브나 뉴스로 봐왔지만 그렇게 좋게 비춰지지 않았습니다. 원래 한번 출장을 가면 휴가까지 써서 일주일 있다가 오던 제가 삼 일 내로 출장을 갔다 온다는 말에 회사 동료들은 의외라는 눈치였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요즘 뜨고 있다고 말해주는 동료들의 말은 전혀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뜨고 있든 말든 분명히 별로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회사 직원에게 대충 둘러대고는 출장 준비에 서둘렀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는 그 순간까지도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왕 가는 거 안전하게 잘 다녀오자고 생각하며 인천으로 향했습니다. 버스를 예약할 겨를이 없어 출장지가 있는 서울까지 지하철을 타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도 껄끄러워서 최대한 핸드폰 어플을 보면서 목적지까지 향하려고 했죠. 그런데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캐나다의 지하철보다는 훨씬 간편했습니다. 서울도 꽤나 넓은 편이어서 그런지 길을 몇 번이나 헤맸습니다.
길을 잃은 저를 도와주기 위해 친절한 한국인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왔지만 저는 냉랭하게 대하고는 했어요. 하지만 숙소 체크인 시간이 다가오자 그야말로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서울의 사람은 또 얼마나 많은지 정신이 너무 없었습니다. 가장 선해 보이는 한 여성분에게 길을 물었는데 흔쾌히 영어로 친절하게 대답해 주더라고요. 심지어 여기는 복잡하다면서 환승역까지 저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짐 드는 것도 도와주었고요. 처음에는 그녀를 의심했지만 정말 짐 드는 것만 도와주고 환승역까지 데려다 주는 걸 보고 감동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한국인이 모두 이렇게 친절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대답 없이 웃기만 하더라고요. 그 친절함은 호텔에서도 지속됐습니다. 체크인을 하는데 제가 선천적 난청이 있어서 잘 알아듣지 못하자 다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민폐 끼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안절부절 못했지만 호텔리어는 아주 기분 좋은 미소와 함께 종이에 또박또박 적어주었습니다. 오직 고객만을 위한 호텔이니 긴장 풀라면서요. 저는 정말 전 세계의 수많은 호텔을 다녀보았지만 이토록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짐을 풀고 잠깐의 휴식을 취하면서 한국은 좋은 나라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뉴스에서는 여전히 폭력과 갈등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장지인 강남으로 향하기 조금 두려웠어요. 하지만 일은 해야 했으니까 용기를 내서 지하철을 다시 탔습니다. 출장지에 가는 동안 몇 번이나 한국인들에게 길을 물어보았고 그들은 전부 친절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덕분에 편견이 조금씩 깨지고 있었습니다. 미팅을 마치고 사람들과 술을 한잔한 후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꽤 늦은 시간이라 택시를 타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저에게는 한국 지하철이 꽤 좋은 기억으로 남은 상태였기 때문에 한국을 떠나기 전에 지하철을 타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미팅 관계자는 캐나다가 더 선진국이니 지하철이 한국보다 더 잘 돼 있지 않냐고 물었고 저는 한국이 더 뛰어나다고 칭찬해 주었어요. 숙소로 돌아가는 지하철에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아마 막차 시간이라 그랬을 거예요. 사람들이 조금 있었지만 모두 졸고 있거나 휴대폰만 보고 있었어요. 그때 한 할아버지가 무언가를 가득 들고 탔습니다. 그러더니 사람들 무릎에 하나씩 두는 게 아니겠어요? 거기엔 쪽지도 적혀 있었어요. 한국에 대해 사전조사를 할 때 이렇게 지하철에서 호객행위를 하는 노인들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단속이 심하다고 해서 조금 놀랐습니다. 아마 단속을 피해서 밤늦게 활동을 하는 듯 했습니다. 한국어로 적혀 있어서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사달라는 내용이라고 짐작만 할 뿐이었어요. 등이 굽고 몸집이 작은 한국인 할아버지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마음이 쓰였습니다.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토론토에도 노인들이 정말 많기에 돈을 꺼내서 할아버지에게 드리려 했지만 주위를 둘러보니 다 휴대폰만 만지고 있더라고요. 역시나 한국은 매몰찬 경쟁사회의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편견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때였습니다. 여러 명의 남자 무리가 지하철에 타더니 본인들끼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외모를 통해 동양인인 것만 알 수 있었고 그들이 워낙 시끄러워서 어느 나라 말을 하는 건지 잘 들리지 않았어요. 우비를 파는 할아버지는 그 남자들에게도 다가가 우비와 쪽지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한 말은 꺼져였고 분명히 중국어였습니다. 제가 중국 해외 출장 때문에 중국어 회화를 잠깐 배웠어서 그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그들은 중국인인 듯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알아듣지 못하고 우비를 계속해서 나눠줬어요. 아무도 사지 않자 나누어줬던 우비를 걷어 바구니에 다시 담으려고 하는데 무리에 있던 한 남자가 킬킬 웃으며 할아버지에게 다가갔습니다. 다른 남자들은 말리는 시늉을 하면서 흥미로운 듯 웃더라고요. 그 중국 남자는 할아버지가 들고 있는 바구니를 발로 차더니 막 웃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당황한 표정으로 주저앉아서 우비를 주워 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도 별로 없어서 그런지 순식간에 지하철이 고요해졌습니다. 그들은 할아버지의 쪽지도 찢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달라는 듯이 손을 내밀자 바구니를 빼앗아 낄낄대고 있더라고요. 가난한 할아버지가 이거 팔아서 얼마나 벌겠냐며 중국어로 말하는 듯 했습니다. 중국어를 오래 배운 건 아니었기에 그 말이 정확한지는 사실 모르지만 분명히 할아버지를 무시하는 뉘앙스였습니다. 하지만 승객 중 아무도 일어서지 않았어요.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휴대폰만 볼 뿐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도 않았어요. 그 순간 너무나도 환멸이 났습니다. 저는 약자가 당하는 걸 지켜만 볼 수 없어서 뭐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다른 칸에서 넘어오던 한 남자가 상황을 파악하고는 중국인 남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순식간에 몸싸움으로 번지는 듯 했는데 바구니를 빼앗는 거더라고요. 그 남자는 약자를 괴롭히는 비겁한 사람이라며 그 무리에게 일침을 놓았습니다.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걸 보니 저처럼 대충이나마 회화를 배운 사람 같더라고요. 그러자 갑자기 졸고 있던 한 여학생도 시끄러운 소란에 잠에서 깨더니 이내 사태를 파악했는지 일어나서 남학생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인들은 중국어로 욕을 해댔고 한국인 남학생과 여학생도 중국인들에게 뭐라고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둘 다 어려 보였고 큰 가방과 두꺼운 책들을 들고 있는 걸 보니 한국인 대학생이 분명했습니다. 여학생은 그들을 향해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중국어로 중국에서는 노인 공경을 그렇게 가르치냐며 또박또박 말하더라고요. 그러자 중국인들이 어떤 중국어도 제대로 못하는 미친 여자가 감히 말을 꺼내냐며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학생은 이런 기본적인 예절도 모르는 중국인들과 싸우려고 중국어를 배웠다며 중국으로 돌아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중국인 무리 중 한 명이 중국이 모든 나라를 지배할 테니 중국어를 배울 거면 제대로 배우라며 비웃었습니다. 이에 한국인 여학생은 지지 않고 그들에게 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중국어 욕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욕인 걸 알겠더라고요. 여학생은 너희들도 결국 노인이 될 텐데 나중에 똑같은 대우를 받게 될 거라며 또박또박 그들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러더니 한국인 여학생은 휴대폰을 꺼내 들고 그들의 얼굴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이 영상을 중국에 퍼뜨릴 거라고 했습니다.
무서워진 중국인들은 여학생에게 그 영상을 지워달라고 빌었고 여학생은 할아버지에게 사과드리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중국인들은 잘하지도 못하는 한국어로 죄송하다고 할아버지께 사과했고 민망해진 그들은 다음 역에서 바로 내렸습니다. 남학생은 할아버지를 부축해 일으켜 세워드렸습니다. 저도 보고만 있었던 게 미안하고 또 할아버지를 위로해드리고 싶어서 다가갔습니다. 제가 영어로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하다고, 외국인인 제가 선뜻 나서는 게 조심스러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남학생이 제가 한 말을 한국어로 할아버지께 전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인 남학생에게 어떻게 도울 생각을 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학생은 당연히 도와야 했던 거라며 약자는 무조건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할아버지에게 집이 어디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저도 그들과 동행했는데 그들은 차가 끊길 시간인데도 택시 타면 된다면서 할아버지를 안전하게 집까지 모셔드리더라고요. 할아버지는 예상대로 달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생계가 너무 어려워서 우비를 팔고 있다고 하셨고 막차가 끊기면 집까지 걸어가야 했다면서 오늘 도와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할아버지께서는 학생들과 저에게 사례하고 싶어 하셨지만 저희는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곧 연말인데 적적하지 않냐면서 편의점에 가서 주스 세트를 사서 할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이들의 대화는 학생이 전부 통역해 주어서 알았습니다. 오늘 이 일은 너무나도 감동적이어서 그들이 할아버지를 모셔다 드리고 오는 길에 어차피 차도 끊겼는데 이십사 시 카페에 가서 커피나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이 학생들은 똑똑해서인지 영어도 잘했습니다. 둘은 알고 보니 학교가 같았지만 서로 처음 보는 사이라고 했어요. 정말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커피를 사겠다고 하자 그러면 디저트는 자기들이 사겠다고 예의 바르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이 귀여웠습니다. 저의 큰 궁금증은 그들이 왜 모르는 할아버지를 그렇게 나서서 도왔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토론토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저 같으면 그저 경찰에 신고만 했을 텐데 저와 다르게 나서서 도운 이유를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학생은 자기 할아버지가 생각났다고 했습니다. 사실 칸을 넘어오면서 그 상황을 목격했을 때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몸부터 나갔던 게 맞았지만 그들에게 다가갈수록 그들이 이상한 사람들인 게 느껴졌다고 했어요. 뭔가 그대로 두면 할아버지에게 위협을 가할 것 같아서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여학생은 이런 상황에 모두 휴대폰을 보고 있는 게 소름 돋았다고 했고요. 저는 그들에게 지하철에 타고 있던 몇몇 한국인들은 왜 돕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자고 있는 것도 아닌데 돕지 않았던 사람들은 중국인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지하철에서 내릴 때 슬쩍 보니까 휴대폰 설정이 중국어로 되어 있었고 중국 뉴스를 읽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만약 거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이 한국인이었다면 분명 일찍이 나서서 도왔을 거라며 자신하더라고요. 두 학생은 당연히 도와야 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순간 저걸 돕는 게 맞는지 아니면 가만히 있어야 하는지 앉아서 망설였던 제가 창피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첫차 시간이 될 때까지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한국에 대해서 쉴 새 없이 이야기해 주었고 한국인들은 정말 친절하고 멋진 사람들이라는 걸 그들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떠든다는 걸 오래간만에 느껴보았습니다. 출장을 끝내고 토론토로 돌아갈 날이 되자 점점 아쉽기 시작했어요. 비행기를 취소하고 출장 일수를 늘릴까 생각도 해보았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회사에 서류를 내지 못해서 이미 늦은 상태였죠. 제 지난날의 착각과 오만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들은 제가 출국하는 날 공항에 몰래 나와 배웅해 주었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한국에 왔으면 더 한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배워야 하는데 중국과 일본에 비교하면서 한국을 싫어했으니까요. 이렇게 저는 그들과 아쉬운 작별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토론토로 돌아가서 느낀 게 있습니다. 주변에는 노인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또한 약자인 노인들도 정말 많다는 겁니다. 보호받아야 할 대상들이 길거리에서 너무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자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토론토의 노인들만 보면 눈길이 가고 안쓰러웠습니다. 토론토의 사람들은 노숙자나 노인들을 도와주는 모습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만약 한국에서 만난 두 학생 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넘쳤다면 아마 우리 세상은 더 살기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으면서도 그 두 학생이 좋은 영향을 미치고 살아갈 것을 알기에 조금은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항상 세상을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던 저에게 그들이 희망을 준 것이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둘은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둘의 아름다운 마음이라면 분명 세상을 따뜻함으로 물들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께 감동을 전달해드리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